대한항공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 항공 보안과 승객 안전을
생일이 잘 다녀올게요.
저희는 필리핀으로 공연을 하러 갑니다.
학수 고대하던 필리핀을 드디어 가게 되었습니다. 너무 떨립니다.
그 포즈는 뭐야?
화장실 다녀오셨어요? 너랑 나랑 화장실을 왜 가?
P
어, 피치 못할 사정으로 어, 치통과 함께 이곳에 왔는데요.
치 스
어, 스파게티.
안경.
뭐하고 떨어졌잖아.
너 잘하잖아. 너 빨리 잘.
떠납니다. 필리핀으로.
떠나라. 영원히.
몸이 불편하시거나 유아 및 소아를 동반하신 승객께서는 지금 탑승
대한항공에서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 하면 야, 되게 멋있었네.
와. 뒤돌아보는 거야.
하나, 둘, 셋.
아,
어, 어. 아, 올라가면 시원해졌어?
너무 신나버리는 것 같아 진짜.
적당히 신나.
비행기만 타면 신나.
죽이는구만. 죽이는구만.
좋은 곳으로 왔어. 어, 뭐지? 어색하다 진짜.
와, 여기다.
대사 대사 그 노래 있잖아요.
이거 케이프씨랑 진짜 맛있겠다. 여기에 맥도날드. 어, 저 외국 같아.
어, 스트롱
웨어하우스.
아, 해외긴 해외구나.
이게 뭐야?
또 또 또 또 시작됐다. <laughs>
이런데 도라이 아니라고?
같이 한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아, 타이밍 안 맞았어.
한 번 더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예쁘다. 선샤인.
경계에 서 있을 때 경계가 한 번만 앞에.
안녕하세요. <laughs>
이게 뭐야? 아, 브이로그?
자, 지금 어머,
유튜브.
맞아요. 우리 비나님입니다.
깜짝이가지고 얼굴이 되게 무섭게 나오네.
이뻐, 이뻐, 이뻐요. 우리 막내.
우리 막내, 우리 안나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뭐?
어색한 미소로.
<laughs> 아니 진짜 카메라 들이대서 막 이런 얘기를 하면 진짜 말이 없어져.
나는 못하겠다. 내 스타일은 아니다.
우리 슬기찡, 우리 슬기찡.
어, 언니 왜 이렇게 잘 나와요?
와, so sexy.
와, 진짜 잘 나온다. 어?
쩐다.
언니 귀걸이 예쁘신데.
와,
안녕하십니까?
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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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키입니다. 시키 시키.
와, 이거 진짜 잘 나온다. 뭐예요, 이거?
잘 나오죠?
매력 있어. <laughs> 어, 창피해.
Ladies and gentlemen, Madam Yuri Joe.
다이빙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점프해보겠습니다.
세븐.
Seven,
아, 야, 한 번만 더, 한 번만, 한 번만 더 하자.
와, 몸에 근육 봐.
자, 시작하면 돼요.
오, 육, 칠, 팔, 아니.
Avengers!
이걸 어떻게 끌고 가? 어떻게 다 어떻게 다 들어가? 얘랑 얘는 어차피 가야 돼. 어, 제가 네, 길거리에서 시민을 만나다 길시만의 이슬기 리포터입니다.
재명이도 가야 된대.
네, 한번 인터뷰 진행해
나 티비 나왔다!
어, 저분은 소녀시대에 지나가는 행인으로 유명하시죠? 네, 한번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영근, 조영근.
내 귀에 곧 도청장치가 있어!
내 소리 좀 안 나. <laughs> 여러분, 친구야. 자, 여기 돈치킨, 돈치킨이 왜 유명할까요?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길거리에서 시민을 만나다 길시민의 이슬기였습니다.
아, 도라이다.
내 귀에 도청장치 뭔데? 걸리시던 아내가 나의 얼반. 어쩔 수 없어. 그리고 어린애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다른 곳이다시피 막 인기 막 인기
일 번만! 일 번만, 일 번만! 미쳤어.
아, 어디로 갔니? 어, 어디로 갔니? 아, 어디로 갔니? 어디? 와, 땡땡이 신발 싫어.
땡땡이 왜?
아, 생활마트 바로 옆 아래 있어요.
멋있지? 와, 진짜 극혐이다.
연주와 간다. 아,
개멋있어. 안녕.
이젠 저 갈게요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잘 가. 잘 가.
조심히 가세요.
꺼져. 너를 또 찍고 있는 줄 알고 있어. 아,
손녀가 써서 할머니랑 있는 걸 봤는데 갑자기.
어. 너 영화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
요즘에 마음이 약한, 약해지고.
어.
아니, 제가 집을 잘 못 내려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
가족이 그리운가?
네, 그런 것 같아요.
너도 막, 야, 야, 룸메이트 구하는 게 어때?
아니야.
룸메이트. 이거 뭐야?
연말, 연말인데 막 못 내려.
아, 저 안 울어요, 저 안 울어요. 아니, 틈만 나면 이걸 들어! 아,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
그래서 아니, 그리고 나서.
잠깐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주세요.